잠실 그러면 뭐, 아, 이거 방송해야 되나 진짜, 예, 입지에 대해서 뭐 설명을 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진짜 완벽한 곳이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분양을 하는 단지들 중에서 청약 꿀단지만 콕콕 찍어서 말씀드리고 있는 청약 꿀단지의 박형순입니다. 반갑습니다. 서울 같은 경우가 원래 그 좋은 꿀단지를 고르기가 굉장히 어렵죠. 예, 뭐 새로 신축이 들어간 데도 없고 하니까. 근데 잠실 같은 케이스는 물론 이제 신축은 아닙니다만은 아마 여러분들이 다 아실 겁니다. 잠실. 예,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미성, 크로바, 뭐 잠실 오 단지서부터 막 지금 어마무시하게, 그러니까 여기 하나만 가지고 바뀌는 게 아니라 이 동네 전체가 완전히 다 싹 다 바뀌어버리는 그런 천지개벽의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곳이 이제 바로 여기죠. 자, 주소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는 송파구 신천동 이십 다시 사 번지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 일전에 그 진주 아파트라고 해가지고 올림픽공원 앞에 있었던 그 아파트가 이제 재건축을 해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재건축, 재개발 이제 항상 공통적인 특징이 있죠. 그게 뭐냐면은 굉장히 <laughs> 오래 걸립니다. 굉장히 오래 걸려요. 진짜 빨라봐야 뭐 한 십오 년 걸리는 경우도 있고 이십 년 넘게 걸리는 경우도 있고 그러는데, 바로 여기서 아파트 이제 착공 들어가고 이제 땅을 팠는데, 아, <laughs> 여기서 또 문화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송파구 쪽에서는 항상 이게 문제인 거예요. 땅만 팠다 하면 꼭 하나씩 걸리니까 여든네 곳을 팠는데 그 중에서 삼십육 곳이, 예, <laughs> 나온 거예요. 그럼 뭐 이렇게 따지면 적중률이 사십 퍼센트 이상인데, 여기서 무슨 백제, 뭐 한성 기와, 그리고 신라시대에 무슨 문화층이 확인됐다고 하니까 골 때리죠. 예, 게다가 뭐 삼국시대 뭐 사람들이 살았던 흔적, 예, 이렇게 뭐 나왔다고 하니까, 아, 진짜 그냥 차라리 공룡이 나와버리고 그러면 괜찮은데 이게 골치 아파집니다. 그래갖고 지금은 뭐 정밀조사를 들어가야 되는 걸로 그렇게 해서 이제 따져보면은 올해 안에는 조금은 어렵지 않을까. <laughs> 그래도 어찌 됐든지 간에 이 상태로 진행이 됐다 하면은, 잠실 옛날에 그 삼 단지 뭐 사 단지에서 막 들어갔었던, 예, 그 좋은 아파트들이 있었는데, 그거 이후로 거의 뭐 십칠 년 만에, 예, 신축이 생기는 거죠. 이 정도면은 기존에 있는 잠실 아파트 갈아타기의 수요만 해도 몰릴 수밖에 없는데, 게다가 뭐 잠실 그러면 뭐, 아, 이거 방송해야 되나 진짜, 예, 입지에 대해서 뭐 설명을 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진짜 완벽한 곳이죠. 팔 호선 몽촌 토성역이 그 바로 앞에 있죠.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걸어가도 돼요. 그리고 구 호선 보시게 되면 그 옆에 이제 또 하나 새로 생겼으니까 한성백제역이라고 해갖고, 예, 그리고 서쪽으로 넘어가서 이제 보시게 되면은 이 호선이죠. 이 호선 잠실역, 그리고 이제 좀 더 위로 올라가시면은 잠실 나루역 있기 때문에 네 개의 지하철역이 여기를 다 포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 포위를 하고 있는데 그 반경도 사실 거의 뭐 도보로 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충분한 거리가 되기 때문에, 야, 서울에서 이런 데가 있나 싶을 정도예요. 그죠? 자, 또 한 가지 생활 환경 한번 보실게요. 여기는 올림픽 파크, 올림픽 공원 그 바로 앞이에요. 그 정문 앞에 있는데 Y자로 이렇게 갈라지는데 그 왼쪽이잖아요. 그래갖고 단지 내에서 딱 봤을 때는 남동향 쪽으로 해서 완전히 천혜의 조망 누릴 수가 있다는 거죠. 이것만 해도 무조건 완판인데, 여기에 모험과 신비가 가득한 <laughs> 세상 있죠. 그렇죠? 예, 롯데월드, 그리고 쇼핑의 메카, 어, 롯데백화점, 롯백이죠, 롯백. 그리고 롯데월드 타워까지 해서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 갖추고 있는 곳이죠. 게다가 이제 병원도 있습니다. 서울 아산병원.
뭐 대한민국의 최고의 수준을 자랑하는 그 아산병원이기 때문에 그렇고, 잠실 스포츠 거기 이제 이제 다, 다 싹 바뀌잖아요, 그죠? 뭐 마이스 복합 조성을 하는 대로 이제 그 사업을 구성을 하고 있는데, 마이스 그러니까 이제 멀티플렉스라고 해갖고 이제 뭐 호텔, 컨벤션 뭐서부터 복합적으로 다 들어가는, 예, 풀 패키지, 예, 그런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점도 있긴 있습니다. 예, 단지의 그 큰 대로변 앞에 남쪽으로 있지 않습니까? 그거 넘어가게 되면 이제 거기는 잠실권 최고의 유흥가죠. <laughs> 자, 학군, 잠실 학군으로 유명합니다, 여기는. 그래서 이제 바로 위에 잠실 초가 붙어 있고, 잠실 중학교, 방이중학교, 잠실고, 방산고, 영파여고에서 여러 가지 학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는 뭐 특별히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예, 자녀분들이 어디에 가시더라도, 예, 그냥 기본적인 면학 분위기는 조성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단지 정보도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 같은 경우는 지하 삼 층서부터 시작을 하죠. 그래서 최고 삼십오 층까지 해서 스물세 개의 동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육백칠십팔 세대, 예, 이 중에서 요번에 분양에 나온 것은 팔백십구 세대가 나옵니다. 근데 요것은 좀 그 가감이 있어요. 예, 항상 인허가 그 변경하는 과정에서 평수를 좀 늘리기도 하고 줄이기도 하고 세대수를 늘리기도 하고 줄이기도 하고, 주목을 하셔야 될 건 이거죠. 서울에서 그냥 일반 분양분으로 해서 빠지는 것만 해도 팔백 세대가 나온다? 만성적인 공급 부족에 시달리고 있는 데가 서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건 진짜 굉장히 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시공을 누가 하느냐? 삼성물산이 합니다. 삼성, 어우, 래미안 진짜 최고의 브랜드죠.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현대산업개발입니다. 말을 좀 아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아이, 하여튼 공원을 내려다볼 수 있는 스카이브리지, 예, 거기에 인피니티 풀까지. 야, 이 정도면 완전 오 성급 호텔이죠. 오 성급 호텔. 용적률은 이백구십구 퍼센트, 그러니까 이제 삼백 퍼센트짜리 땅이었었겠죠. 그리고 이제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 나옵니다. 이십 점 육구 퍼센트. 그러니까 어, 보통 이런 데서 공원이 있고 그러면은 한 십사, 십오 정도까지 나오면 참 쾌적하고 좋은데 조금은 높습니다. 예. 근데 뭐 대세에 큰 영향이 있을 것 같진 않습니다. 자, 세대 구성 사십삼 타입이 사백 세대, 그리고 오구 타입이 있습니다. 오백사십일 세대, 그리고 칠십사 타입이죠. 끼임 평면 요게 백십이 세대, 팔십사 타입 요게 천삼십삼 세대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백사 타입이죠. 이백이십오 세대, 백십팔 타입이 백육 세대, 그리고 백이십구, 백이십육 세대, 백오십칠 타입은 백삼십일 세대, 그리고 이제 백이십오가 따로 있습니다. 백이십오는 이제 펜트라고 해서 불리게 될 것 같아요. 요게 두 세대, 백삼십오 디에이치에서 나와 있는데 딸랑 두 세대밖에 없습니다. 이런 게 이제 뭐 부른 게 값이죠. 히스토리, 하, 여기가 이천삼 년 있죠. 이천십삼 년도 말고 이천삼 년도 그때 조합설립 추진위원회를 승, 어, 승인을 받아갖고 이제 진행을 했죠. 그러다가 십오 년도에 조합설립 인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칠 년도에 사업시행 인가 받고 십팔 년도에 관리처분 인가를 받았습니다. 이십일 년도 구월 달에 사업시행 변경 인가에서 이제 조금 변동사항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지난 겨울에 이주하고 철거하고 착공까지 이제 딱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착공해서 땅을 파니까 이제 이렇게 뭐가 좀 나왔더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해갖고 일단 이십오 년도까지는 뭐 입주를 하는 걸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좀 더 걸리게 될 수 있습니다. 항상 미뤄지기 마련이야. 항상 미뤄지기 마련이에요.
자, 주변 시세 한번 볼게요. 잠실주공 오 단지죠. 이곳은 작년 십일월 달에 팔십삼 타입 요게 삼십이억에 거래가 신고가 됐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이제 그 이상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양도세가 엄청 높으니까 조금, 예, 내려놨겠죠, 뭔가를. 예. 그리고 이제 바로 위에 위치하고 있는 그 파크리오, 아, 여기는 진짜 대단지죠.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해갖고 이제 이건 이제 서른네 평짜리를 이야기를 하는 건데, 최근 실거래가가 일 개월 평균으로 봤을 때는 이십이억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조합원. 아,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조합원 분양가 말씀을 드리게 되면 항상 혹하죠. 예. 오구 타입 있죠. 스물네 평, 스물다섯 평, 이게 지금 한 십억 사천, 십억 오천 정도에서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당으로 따지게 되면 한 사천백이죠. 사천백육십 이 정도에서 나온 건데 아마 좀 더 상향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는 십삼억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그래갖고 이제 평당 한 사천오십만 원 정도 꼴 되는 거예요. 근데 일반 분양가죠. 일반 분양가를 예상을 해봐야 되는데 오구 타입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예상이 되는 게 십삼억에서 한 십억 정도, 그리고 이제 팔십사 타입은 십팔억에서 이십억 정도에서 이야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평당 한 오천이백 정도에서 이야기가 되는 건데, 기간이 미뤄지게 되면은 그만큼 이제 더욱더 상승될 수 있는 여지가 많습니다. 자, 청약 정보 요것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는 기가 막히게, 예, 초과이익 환수제를 이제 특별 건축법으로 해서 이제 미적용되는 걸로 빠졌죠. 그래서 이제 뭐 서울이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당연히 투기 과열 지구. 송파 같은 경우는 여기 원래 민간 택지에는 분상제가 이제 적용이 되는 데인데 여기가 조금 특이해요. 그러면서 재건축이면서 뭐 특별 건축구역에서 또 따로 빠지기도 하고 그래갖고 변수가 좀 많이 있긴 합니다. 이 년 이상 통장이 경과가 됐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항상 숙성기간은 이 년입니다 라고 해서 말씀드리는 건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세대주만 청약이 가능합니다. 오 년 이내에 당첨된 사실이 없어야 됩니다. 팔 호 타입 미만으로 해서 갔을 때는 이제 가점제 백 퍼센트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팔 호 타입 초과해서 나간 물량들이 좀 있는데 이제 그거는 아마 가추첨제 비율이 아마 오 대 오로 해서 들어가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매 제한은 십 년을 예상을 해봅니다. 근데 공고문이 일단 나와 봐야 돼. 또 정권도 바뀌었잖아. 그러면 이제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직방, 네, 여기 와서 항상 레이더를 켜시고 정보를 습득을 하시는 게 아마 좋을 겁니다. 잠실 주공 오 단지가 지금 한 육천팔백 세대 이상 들어가죠. 그리고 이제 우성 아파트도 일, 이, 삼 차 한 이천칠백십육 세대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장미 아파트도 일, 이, 삼 차가 들어갔는데 여기 한 오천이백 세대, 이건 좀 많고, 그리고 이제 진주가 이천육백칠십팔 세대, 그리고 미성 크로바 맨션이 천팔백오십 세대 해서 이제 들어가는데 이게 다 재건축이에요. 그래갖고 이것만 할지라도 이제 만 구천 가구가 넘어갑니다. 그래서 굉장히 커요. 그래서 여기가 완전히 다 천지 개벽을 해서 다 싹 다 바뀌어진다 말씀드린 이유가 그거예요. 그래서 일전에 강남 불패라고 해서 불려왔던 그 아파트들이 이제 다시 한번 바뀌어지는 그 청사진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시고 미래를 내다볼 수 있는 그 안목을 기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지금까지 저는 방송을 했던 것을 다 마무리 지는데 이제 직방에서 저는 이제 마지막 시간이에요. 그동안 여러분들하고 함께 했던 시간들은 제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고 물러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